자, 이제 불, 자, 이제 불을, 불을 한번 체험해보겠습니다.
드드드든 띠리디리디디디. 안녕하세요. 지아지호랑 놀자티비의 지호예요.
자, 지호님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.
네,
자, 지아가 한번, 이거를 한번 미티스나 다 얻고 싶다라는 이 자신감이 있었는데, 안 나와요, 안 나와.
오늘은 저도 지금 체험을 해가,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체험을 해볼게요. 저 지금 상자 모으고 있어요.
캐릭터 안 나와요, 안 나와.
저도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로 한번 해볼까요?
저는 나갔어요.
불로 체험.
지호님, 제가 나갔습니다, 팀.
응?
팀 나갔습니다.
알아요. 불로 한번 해볼게요.
아이고, 이따, 저 그럼 여기에서 이걸 얻고 싶은데, 너무 경금에 불.
이천육백 댐이 돼요.
제가 불을 얻고 싶었어요.
자, 이, 이 벽돌 이것 좀 다 없애주시고요.
불 되게 세더라고요. 근데 지면은 트로피가 떨어져서 제가 트로피가 좀 낮은 편이에요.
지겨울 수도 있어요. 자, 돌진! 진짜 플레이 좀 보여드릴게요.
그래서
이것만 하고 주고.
못 치고요.
자, 얘 좀 잡고.
체험 가볼까요? 체험! 바로 시작합니다.
자, 이제 B.
로사.
볼도저.
할게요.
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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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도.
됩니다. 로사. 제가 요즘에 많이 하는 게 로사거든요.
저.
로사.
불도.
로사. 로사로 한번 체험.
저.
곰돌이.
불도저. 불도. 저.
여기.
죽이고, 죽이고, 죽이고.
곰돌이. 네.
다 죽여버리고요.
알겠고요. 자, 이제 칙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
이제 보스를 죽일 차례. 보스는 안 죽일게요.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. 죽여버려. 자, 이걸 청소. 벽돌을 다 깨버릴게요.
탕.
자, 나와라. 공치우게
어, 이제 팔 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나왔습니다.
팔 비트.
뭐가 떴었네요, 유튜브.
팔 비트.
죽어라. 보스로 공 채울게요. 자, 공으로 부셔버려.
자,
얘로 공 채우고, 공 채우시고,
팔 비트. 엠지! 엠지를 기타로 얘를 꼭 죽이겠어요.
부셔버려.
제가 많이 해보고 있거든요.
자, 여기서 나가보면 진짜 플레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엔 B 한번 해볼게요. B.
팔 비트로 어깨싸움 브롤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두둔.
자, 브롤볼 들어왔습니다.
자, 지금 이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제 거의 다 죽었습니다.
원거리들이네.
거의 다 다 죽었어요.
저기는 근접이 있네. 둘. 그러면 우리가 더 유리하지 않을까?
거의 다 죽었습니다.
우리는 원거리들인데 다.
아니, 많이 남았죠.
다. 어, 조심해! 콜트야. 조심했어야지. 저 발리 좀 죽여야겠다.
이타에 제가 곰돌이, 곰돌이가 좋아합니다.
저 발리, 아우, 진짜 발리가 까다롭네. 발리가 계속 우리를 죽여가지고 근접, 근접 애들이 잘하겠는데?
우와, 눕혀서
얘들아! 제키 막을 수 있니? 저 가제 있어요, 팔 비트.
자, 플랭크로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.
어, 막아, 막아, 제키 막아, 제키. 제키 막아.
플랭크!
안 돼. 아우, 죽었다. 얘들아, 제키! 오, 막았다. 아우, 휴. 다행이다.
펑! 쟁그랩.
야, 일로 와봐. 죽었어.
쟁그랩입니다. 비비. 진짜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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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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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어. 오, 오, 휴. 샀습니다. 여기다가 그 순간이동 해가지고 공을 딱 잡아버리면 개꿀이겠죠.
이건 죽어가세요.
여기서 이렇게 때리다가 못 가는 척 하다가 공, 이거 가젯을 딱 써가지고 막는 거야. 재밌겠다.
저는 한 개만
오, 막아버리기.
저는 계속 가만히만 있어요. 왜요?
이렇게.
옆으로 부끄럽냐고요?
아, 콜트!
왜냐인지 알아요?
죽여! 죽여! 아!
옆에 다 촬영도 하고 있고 브롤스타즈는 한 개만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
다시. 다시 가볼게요.
네!
소리가 너무 컸나요?
자, 어, 튀어나왔어요.
자. 잘 안 들렸을 수도 있어요, 제 목소리가.
자, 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진. 진, 진, 진.
아, 진짜 산다, 산다, 산다.
어, 안 닿습니다. 제가 보석을 한 개밖에 못
어, 어, 어.
자,
먹었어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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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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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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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칠, 사, 사.
안 돼! 진다! 십, 구, 팔, 구, 사, 삼, 이.
네, 지동. 팀원이 잘하네요. 전 잘 못해요.
아, 졌네요.
전 잘 못하지만 팀원이 잘하고 있어요.
진, 진 했고요. 이제,
졌습니다.
자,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. 트로피
어, 그럼 뭐 할까요?
자, 이제 막, 이제 막,
높아졌죠?
트로피 만 삼천 점 거의 다 해가는데 저거 찍고 싶네.
어, 생게 없어요.
제가 엄청난 거를 어디서 봤거든요. 유튜브에서 보여드릴게요.
자,
친선에서 쇼다운,
자, 자,
쇼다운에서 뭐 아니면 도를 솔로로 해가지고 타라를 고르세요.
맥,
타라 있는 분만 타라를 고르세요. 그 다음에 그림자 치유 고를게요.
비스터를, 비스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아무거나 스타파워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.
비스터. 비스터.
그 다음에 여기서!
맞습니다.
여기서 중앙으로 들어갑니다. 타라인데.
그래.
왜냐면 이거를 쓰면 되니까요.
자, 코인이 부족해요.
자, 그럼 다 보이죠? 칼 들어왔네.
자, 이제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코인이 부족해서
칼이 여기 있어요. 칼. 근데 이게 제가 타라 그게 없어서 가젯이
몇 개죠? 육십삼 개네요. 칠십육 개는 스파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근데
스파이크.
쟤는 지금 촬영하는 척 하는 거예요. 사촌 동생이에요.
자, 스파이크.
아우. 그림자 치유를 소환해줍니다.
스파이크 해보.
저 맨 땅에다가 그림자 치유를 소환해줍니다. 그러면 알아서 치유. 아우씨. 이런 이놈들이? 자, 불, 불 때려주고요. 불, 불, 오케이. 불 잡았고요. 아, 궁을 빨리 채워야 된, 아우씨. 궁 채울래. 빨리 와라. 어, 비비다.
스파이크다.
어딨어? 어, 여기 있다. 비비.
크라우 해보겠습니다.
죽었고. 체력 채워줘. 나와서. 체력. 띵띵띵.
잠시만요.
따라오세요. 어디 있습니까? 누구 있었는데. 저기 있군.
아니, 나 따라오지 마.
이거를 바로 써버리고, 여기 있군.
크라우가
아우, 아우, 나 죽는다.
십오 시 사십오 분입니다. 크라우 있습니다.
어, 뭐야, 알람이네. 다행히 저 치 때문에 살았습니다. 그리고 또,
입니다. 자, 이제 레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레온.
그리고 또 엄청난 걸 또 찾았어요, 제가. 팔 비트인데요. 팔 비트는 가젯이 있어요. 근데 지금 이 맵이 안 떠서 에이아이로 하는 겁니다. 우당탕 진흙탕에서 솔로라고요.
레온 초반. 레온 씨하고
그 다음에 부시로 그냥 돌진합니다. 근데 궁극기가 있을 때. 왜냐? 궁극기로 순간이동하면 됩니다. 위험할 때.
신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러면은 되게 좋아요.
신비. 장꾸러기 신.
자, 일단 상자 한 개 먹어주고 깔끔하게.
장꾸러기.
자, 로사.
신비.
로사! 오! 괜찮아. 보너스 라이프가 아웃!
신비. 자, 이제
다시 보여드릴게요.
뜨드든.
따라오지 말라고. 너 목소리 안 들리게 내가 여기까지 온 거 아니야.
<laughs> 자, 아, 궁 채우고 들어가야 되는데.
안녕하세요.
궁 채울 사람이 있나? 궁 채워줄 사람 있나요? 궁 채워줄 사람 없나요? 저 궁 채워줄 사람. 어, 저기 다이노 있다. 가자, 가자. 상자 먹고 가자, 깔끔하게. 아우, 누구 있었는데, 방금? 요쪽에 누구가. 칼이다, 칼. 칼님, 궁극 좀 채워주세요. 궁극기. 궁극기 고맙습니다. 아! 괜찮아요. 아, 근데 보호막이 사라졌네. 이렇게 버프가, 이 너, 너프인가 버프인가? 아무튼 이렇게 되네요. 이거 그냥 중앙인 것 같은데. 이거는 이겼네요, 그냥. 우와. 네, 세다. 근데 그걸 못 보여드렸네요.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.
안 돼.
위험할 때 궁극기로 나가는 겁니다.
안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다 죽어.
자, 가볼게요.
아, 대단해.
여기는 시끄럽네요.
자, 자, 진짜 대단해.
어딘가로 이동 왔거든요.
자, 브롤스타즈.
로사, 로사한테 궁 채울게요.
제가 잠시만 이야기 좀 나누고 올게요.
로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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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자, 자, 지금 불어납니다.
오, 또 죽을 뻔. 여기서!
아니, 여기 왜 다 왔어?
얘 세우고. <laughs> 지금 화냈네요.
<laughs> 맞아요. 여기 왜 다 왔어? 내가 조용히 하려고 온 건데.
지하가, 오! 이럴 때 순간이동하는 겁니다.
어, 맞아요.
때렸어요!
어, 어, 때렸어요, 나도요.
저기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안방에서 할게요. 여기서 궁극기를 또 채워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쟤는 또 졌어요. 못해서.
자, 쟤들이 못해서 그런 겁니다.
아, 가라. 자, 로사! 로사 뭐 하는 거니? 로사야?
쟤들이 못해서 그런 겁니다.
로사야? 로사야? 이거 보여줘야 돼. 방금 열한 개 보셨어요? 방금 열한 개? 우와. 자, 이렇게 플레이를 보여드렸습니다.
야, 질 겁니다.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여기서 끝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아, 맞다. 알림 설정도 딸랑딸랑. 그러면 안녕!
저도요. 방 맞았습니다.
끝!